반갑습니다. 지소입니다. 이 영상 촬영일이 1월 초? 1월 10일 이전입니다. 아무튼 마누라님한테 연락이 왔어요. 곧 눈 내리니까 당장 빨리 만들으라고요. 예, 디자인도 없고 설계도 없는데 우리 마누라님은 제가 리모컨인 줄 압니다. 누르면 보여드려야 돼요. 요건 모서리 장석이고 요거는 평철 장석입니다. 이거 뭐 따로 무슨 목적이 있어서 산 건 아니고요. 이 파레트가 무겁지 않습니까? 자꾸 돌리고 움직이다 보면은 직각도 안 맞고 다 틀어지고 망가지고 뜯어질 것 같아가지고 이걸로 임시 고정을 하려고 샀어요. 다이소에 갔다가 뭐 싸길래 그냥 샀습니다. 저는 왜 자꾸 이 부품들을 다이소에서 사는지 모르겠는데 사실 철물점이나 전문 공구점에서 파는 물건에 비해서 그다지 품질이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다만 아주 소량을 잠깐 잠깐 써야 될 때는 품목이 그렇게 다양하지는 않지만은 적은 물량이 딱 포장이 돼가지고 싸게 공급이 된다는 면에서는 뭐 쓸만한 것 같습니다. 이게 덩치도 덩치고 무게도 무게다 보니까 클램프로 물 수도 없고 손으로 쥐고 있을 수도 없고 결국에는 장석을 박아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 평철 장석을 바깥 부분에다가 덕지덕지 발라줬어요. 이뻐 보이는 위치보다는 힘을 받는 위치가 더 중요한 거죠. 골격은 대충 나왔는데 이 상태에서 번쩍 들면 다 부서집니다. 물론 저는 번쩍 들 힘이 없죠. 모서리 장석을 안에다가 딱딱 다 박아주고 나면은 이제 번쩍 들어도 안 무너질 겁니다. 하지만 물론 저는 번쩍 들 힘이 없죠. 장석으로 자리를 잡아놨으니까 이제 타카로 힘을 받아주게 고정을 시켜줄 겁니다. 근데 파레트 틈이 왕타카 쓰기에는 좀 좁더라고요. F40 타카가 있으면 좋겠는데 애초에 돈 아끼려고 파레트로 만들고 있는데 F40 타카 돈이 얼마겠습니까? 그냥 써야죠. 부디 틀어지지 않기를 천지신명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아주 조심스럽게 돌렸습니다. 성공했어요. 이제 왕타카 자리가 되네요. 되면은 박아야죠. 타카 박았으니까 힘 받으니까 가뿐하게 돌려주고요. 돌렸으면 박아야죠. 다시 원위치 해주느라 돌리면서 고민이 한두 가지가 아니더라고요. 이 지붕은 어떻게 할 것이며 이 구멍 숭숭 뚫린 벽은 다 어떻게 할 것인가 참 난감합니다. 계획도 없고 대안도 없고 돈도 없고 시간도 없고 이럴 땐 사실 때려치는 게 맞긴 하지만 뭔가를 이뤄내려면은 때려치면 안 되겠죠. 결국에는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하면서 고민을 해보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작업 테이블 만들려고 미리 사뒀던 방수합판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일단 써보기로 했습니다. 방수합판입니다. 이게 아마 베니아 합판 말고 두께가 1cm를 넘으면서 좀 쓸만한 평평한 합판 중에선 제일 쌀 거예요. 색깔이 짙은 면은 방수가 안 되고요. 하얗게 도색이 돼 있는 맨질맨질한 면이 방수가 되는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무슨 우산처럼 빗물을 다 막아줄 수 있는 그런 건 아니고요. 어느 정도 물을 흘렸을 때 좀 빨리만 닦아주게 되면 물기가 전혀 안으로 흡수가 되지 않는 수준의 방수입니다. 사이즈가 대충 맞는 것 같아가지고 망치로 툭툭 쳐서 넣으려 그랬더니만 절대 안 들어가더라고요. 한 1cm 정도 방수합판이 더 큽니다. 그래서 한 1cm를 재단을 할까 했는데 아직 제가 table saw die로 완성을 못 해가지고요. 이걸 재단을 칠 데가 없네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옆으로 박아넣기로 했습니다. 물론 자를 거는 아직 생각을 못했죠. 뒤를 안 보고 일을 했더니 정말 난관의 연속이네요. 일단은 할 수 있는 것부터 차근차근 해나가야 되니까 박아야죠. 기왕 대책 없이 막 나가는 거 그냥 반대쪽도 박아버리는 거죠. 그라인더에 이어붙이는 chainsaw kit입니다. 이걸로 이 남은 면을 잘라줬는데요. 영상에 내보내지는 않겠습니다. 좀 꼴이 사나워가지고요. 이거 하나 쓰고선 이 chainsaw kit는 망가졌습니다. Chainsaw kit가 망가져가지고 jigsaw로 자르려고 하다가 날이 요렇게 됐습니다. 상황이 대충 상상이 되시죠? 이것도 그냥 자르는 장면은 넣지 않겠습니다. 저는 위험한 차력을 하고 싶은 생각은 없어서요. 부디 제 구독자님들만큼은 안전이 확보된 상태에서 작업하시길 기원합니다. 이날은 아이디어도 고갈되고 체력도 떨어진 데다가 해도 지려고 하고 약간의 사고도 있었기 때문에 그만 들어가기로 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바닥에 스마트폰을 왕창 뿌려줘가지고 밤새 굳게 만드는 거죠. 무지하게 흔들어줍니다. 그리고 뿌려주는데 질질 흐르는 거예요. 이게 틈새는 상관이 없는데 한쪽 면만 지지한 상태로는 못 버티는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뿌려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뒤집어서 위를 바라보게 하고 바닥에다가 뿌려줬습니다. 한 개의 파레트 바닥을 충분히 채우려면 스마트폼이 4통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친환경 소재를 중시하는 분들한테는 이 단열재는 추천을 드리기가 힘듭니다. 이것도 결국은 스티로폼이거든요. 태우면 냄새가 정말 기절할 정도로 심각한 냄새가 납니다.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싸다고는 할 수 없죠. 한 통에 4,500원이니까 4통이 필요하면 18,000원이네요. 이거보다 싸면서 친환경적인 단열재가 있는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딴 건 몰라도 참 뿌려지는 모양새는 더럽네요. 궁창이 안 밝았네요. 뭔 안개가 이렇게 많이 꼈는지 모르겠어요. 하룻밤새 무슨 식빵처럼 잘 부풀었는데요. 파레트보다 더 크게 튀어나와 버렸습니다. 이거를 잘라낼까 했는데 자르면 쓰레기고 폐기물이고 이거는 환경에 좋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다리를 달아가지고 쓰기로 했어요. 어차피 맨 땅에 놓을 거니까 조금이라도 두꺼운 게 도움이 되겠죠. 다리는 뭐 ST50으로 박아주면 힘이야 더 받겠지만은 자칫 잘못해가지고 ST50 타카핀이 바닥을 뚫고 튀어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실타카로 여러 번 박아주는 방법을 썼습니다.
전날 요 보이시는 뒷부분을 이 방법으로 자르다가 직소 날이 휘었던 건데요. 딱히 이걸 잘라낼 방법이 없네요. 그래서 똑같이 또 잘랐습니다. 다만 사고 났던 경험을 살려서 마무리를 살짝 조심스럽게 해줬죠. 아무래도 가이드가 없이 재단을 한 거라 좀 울퉁불퉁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는 김에 그라인더 사포로 전반적으로 좀 다듬어 줬어요. 이제 뚜껑도 붙이고 앞면도 좀 붙이고 전반적으로 완성을 향해 다가가고 있으니까요. 그라인더는 정말 유용한 공구지만 또 정말 위험한 공구입니다. 그라인더에 의한 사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킥백에 의해서 다치는 게 있고 손에서 그라인더를 놓쳐서 난리가 나는 상황이 있습니다. 킥백에 의한 사고는 가이드를 붙여서 어느 정도 해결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포질 이외에는 날을 쓰는 그라인더질은 꼭 가이드를 사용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게 내가 악력이 좀 좋다고 해가지고 손이 피로한데도 계속 이걸 쥐고 작업하다가 놓쳐서 아주 개난리가 나는 수가 있으니까요. 손이 피로할 때는 무작정 좀 놓고 쉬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격벽 치고 남은 방수합판을 혹시나 싶어서 갖다 대봤는데 딱 맞더라고요. 뒤쪽에. 이렇게 운이 좋을 때가 있나. 위쪽으로 좀 부족하긴 하지만 우리 강아지는 착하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뭐 입주를 거부한다거나 원가를 공개하라느니 하는 식의 이 데모를 하진 않을 거예요. 틈새로 바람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실리콘으로 마감을 쳐줬습니다. 저는 실리콘을 그렇게 잘 바르는 놈은 아니에요. 그래도 없는 노하우 짜내서 한 말씀 올리자면 조금씩 바르면 된다, 뭐 이 정도입니다. 실리콘 헤라를 못 찾겠어가지고 비닐봉지를 손가락에 감아서 실리콘을 펴줬습니다. 만족스러운 결과물이 나올 리가 없죠. 뭐 이 모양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강아지는 착하기 때문에 입주 거부를 한다거나 원가 공개를 요구하진 않을 거예요. 뭐 강아지를 그냥 집어넣어도 잠만 잘 자빠져 자겠지만은 그래도 너무 더러워가지고 걸레질을 해줬습니다. 2021년을 개집 방바닥 청소로 열고 있는 한 남자를 보고 계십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고민의 시작인데요. 시간이 있었으면 지붕을 좀 이쁘게 만들어줄 수 있겠지만은 시간이 없고 지금 밖에 보시면 눈이 살짝 내렸습니다. 마음이 급해가지고 일단은 파레트 한 장을 올려버렸어요. 이걸로 제가 준비했던 파레트는 다 쓰는 거고요. 이 파레트 위에 지붕을 어떻게 얹어줄지 이때는 그냥 고민만 했었는데 결국에는 뒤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끔찍하게 마감을 치게 되었습니다. 일단은 박아야죠. 입구라도 방수합판으로 깔끔하고 이쁘게 막아주려고 했는데 이 방수합판은 온장 사이즈가 아니거든요. 약간 작다 보니까 모자랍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조금 재단을 쳐야 될 것 같아요. 결과물이 이쁘게 나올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아무래도 앞문이다 보니까 약간 정밀하게 측정을 해주고요. 따로 가이드는 지금 없지만은 그래도 좀 신경 써서 재단을 쳐줬습니다.
작업 편의를 위해서 돌려주고요. 제일 큰 판부터 붙여 들어갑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개는 힘이 굉장히 센 편이에요. 그래서 탁하지를 좀 심할 정도로 많이 해줍니다. 견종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대형견, 그러니까 제가 기르는 리트리버 같은 경우에는 32, 3cm에서 45cm 정도 크기로 출입구를 내주면 딱 좋습니다. 접합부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눈이 한참 왔거든요. 마지막으로 돌려줍니다. 이제 거의 끝나간다고 생각하니까 마음은 후련한데 정말 이 파레트 5장과 방수합판 묶음을 돌리느라고 허리 나가는 줄 알았어요. 내부 청소를 한번 쑥 해줍니다. 근데 하면서 생각해보니까요, 위에 구멍이 좀 있는 것이 이 개집 내부를 청소할 때 상당히 유용한 것 같더라고요. 원래는 약간 비스듬하게 합판을 대가지고 빗물 같은 거를 흘러내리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비가 쏟아지지 않을 정도로 뭘 덮어놓으면 될 것 같아요. 뭐 압니다. 정신승리하고 있어요. 이제 이걸 옮겨야 되는데 지게차도 없고 저는 절대 이걸 못 듭니다. 다행히 장모님 집에 놀러와 있던 두 장정분의 힘을 빌렸어요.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제 이 집이 네 집이다 라는 걸 알려줘야죠.
짬순아, 짬순아, 일로와. 어, 그렇지, 그렇지. 짬순아, 짬순아, 뭐 먹어? 뭐 먹니?
뭘 먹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분양 성공입니다. 다소 어처구니가 없네요. 근데 이 상태로는 완성이 아니죠. 천장이 뻥 뚫려 있으니까요. 이게 뭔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아무리 봐도 단열재 같이 생겼죠. 그래서 이거를 개집 사방에 싸서 발라주기로 했습니다. 이 물건의 정체를 아시는 분은 댓글로 좀 알려주시면 좋겠어요. 아무리 봐도 이스턴 알파가 이 제품 이름일 리는 없는 것 같고 아무튼 이걸로 가겠습니다. 작업을 다 해서 갖고 내려왔었으면 참 좋았겠지만 이 개집을 짓는데 어떤 설계나 상상도 없었다는 점, 그리고 굉장히 시간에 쫓겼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엄청난 폭설이 온다고 예보가 돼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급하게 잘라서 덮어만 줬어요. 일단 한파를 피하고 봄이 되거나 하면 상황을 봐서 이 단열재들을 뜯어내고 지붕을 조금 이쁘게 꾸며주던가 아니면 파레트가 부식되는 상황을 봐가지고 새로 짓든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개집 뒤에 돌무더기 언덕을 넘어가면 바로 제 작업장 하우스거든요. 그래서 작업하러 올 때마다 만나보고 이 개집을 체크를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가볍게 박아만 줬습니다.
짬순아.
이제 두툼한 이불 같은 거 하나 갖다가 바닥에 깔아주면 그럭저럭 겨울은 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나저나 별로 기분이 안 좋아 보이네. 이 녀석은 제가 집에 갈라 그러면 그걸 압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모를 해요. 버티고 앉아서. 아무튼 이렇게 한 건 끝내서 기분은 홀가분해야 되는데 사실 좀 그닥 홀가분하진 않네요. 계획대로 된 게 없다 보니까. 하긴 애초에 계획 자체가 없었죠. 한 2, 3주 동안 이 개집 작업을 했는데요. 그거 빼고 나니까 또 하우스가 휑하네요. 이제 다음 작업은 뭐 할지 또 구상해 봐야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죠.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